했지만 평점 일 점.
나, 나 딱일이다. 딱일, 딱일이다.
좋았어. 일단은 이지를 땄다. 블루가 나오려면 아직 멀었고.
나서스가 크는구나.
나와서 크는구나. 망할, 망할 길이다.
게이득인 부분. <laughs>
이다.
이제 씨발 져라.
인제 씨발 강등대라.
강등은 안 돼. 걱정하지 마.
아니야, 너 내일부터 연패에서 강등이 될 거야.
게이드.
나이스. <laughs> 게이드.
주족화하는데 좋아하는 새끼 처음 보네.
나? 상관없으니까 이제.
왜?
맨날 상관없다면서 맨날 상관 쓴다.
그렇지.
그러네.
어쨌든 그래. <laughs> 어쨌든 그래.
본래는 무서운데.
지금 나쁘지 않게 나오네, 지금 아직은.
야, 저 새끼 벌써 이런 무기 나왔어? 좋됐다.
잠깐만. 몰라.
아이고.
몰라게요.